안녕하세요. 네. 인천을 시험 봐가지고 올해 초시로 합격한 사람이고요. 이렇게 직강 선생님들의 초롱초롱하고 맑은 눈동자를 보니까 왜 항상 김기영 선생님께서 인강 때마다 이렇게 열정적으로 가르치신지 알 것 같아요. 저는 일단 간단하게 제 소개를 하자면 일단 1년 안 되는 임상 경험을 하고 작년에 보건지원 강사를 이렇게 1년 동안 병행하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사실 저는 집중력이 그렇게 좋지 않고요. 공부도 솔직히 다른 선생님들에 비해서 많은 시간 투자하진 않았습니다. 그래도 제가 이렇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던 거는 바로 최대한 저에게 맞는 공부법으로 효율적으로 공부하려고 해가지고 이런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간단하게나마 각 그 전공을 위주로 제가 학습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참고로 저는 전공은 62점을 받았고요. 교육학은 18.34를 받았습니다. 일단 저도 이제 김기영 강사님의 커리를 따라가면서요. 1월부터 4월은 개념 쌓기 시간으로 가졌습니다. 김기영 강사님의 강의를 충실하게 따라가면서 이게 1권부터 4권까지 있잖아요. 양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런 김기영 강사님의 강의 속 강의와 충실한 교재를 따라가면서 이제 문제를 일단 개념을 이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왜냐하면 전공이 되게 많고 그 속에서 방대한 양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말고 아, 내 머릿속에 하나씩 그냥 새겨 넣는다 하고 천천히 생각하시면서 4월까지는 전 그렇게 개념을 쌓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그때부터 계속 강사님께서 밴드에다가 문제를 올려주시거든요. 그 올려주시는 문제가 그 중에서 중요한 거를 위주로 올려주시기 때문에 그 강의를 들은 다음에 한 번씩 풀어보면서 아, 내가 이런 걸 배웠구나 하면서 복습하는 시간을 가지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저는 5월부터 8월까지는 기출분석을 통해서 개념을 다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기출문제를 풀어보면서 실제 개념들이 어떻게 활용되고 어떤 게 중요한지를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또 강의에 있어가지고 좀 이해 안 되는 부분만 선택적으로 쪽쪽쪽 골라가지고 들었고요. 또 기출문제를 계속해서 풀다 보면요. 일정 회를 지나다 보면 계속해서 반복되는 패턴들이 나와요. 예를 들어서 선생님들께서 또 어려우실 수도 있는 상대 위험비나 교차비 같이 꼭 그렇게 비를 구해가지고 하는 게 나오고요. 혹은 요즘은 좀 산업재해법 그런 게 되게 강조되면서 산업안전과 관련된 게 계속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기출분석이 중요한 게 어떤 게 계속해서 나오는지 그런 걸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기출분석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기출분석을 했고요.
또 이제 9월에서 11월은 제가 한번 지어봤는데요. 그 드라마도 있을 거예요. 옛날 드라마인데 보고 또 보고, 그래서 보고 또 보고 방법을 사용해봤습니다. 저 이때부터는 강의는 최대한 듣지 않았어요. 거의 안 들은 것 같아요. 안 들으면서 이 교재 있잖아요. 강의, 이 교재, 충실한 교재 1권부터 4권까지 있고, 또 이제 좀 있으면 암기노트가 그때쯤 나올 거예요. 암기노트 상하권이 있거든요. 그것만 보면서 했는데요. <laughs> 일단 저는 교재를 공부하면서 그동안 기출이나 이론을 통해서 강의를 들으면서 어떤 그 개념들을 확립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1차 시험 때까지 이거를 한 5회 정도 본 것 같아요. 5회독. 여러분 그 모 침대에서 광고한 적이 있죠. 별이 5개, 5개 아시죠? 네. 이런 것처럼 딱 그냥 5번만 돌려보세요. 근데 그냥 무작정 보려고 하면 부담스러우시잖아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봤냐면요. 일단 첫 번째는 그냥 이 책을 쭉 그냥 한번 책을 읽어본다 하고 정독했습니다. 이때 뭐 암기하려고 하지 마세요. 부담스러워요. 저는 그래서 그냥 암기하지 않고 그냥 뭐, 아, 내가 그동안 9월까지 이런 걸 배웠지? 이런 걸 배웠지? 아, 별표도 되게 많네. 세 개도 되게 많이, 많이 있구나. 이렇게 한번 보세요. 그리고 2회차에는 중요한 개념, 특히 이제 강사님께서 강조하신 별 3개가 있잖아요. 별 3개? 별 3개 위주로 다시 꼼꼼히 읽어보세요. 그때 그냥 저는 원래 좀 필기를 잘 안 하는 편이어가지고 그냥 연필로 밑줄만 표시했어요. 간단하게. 밑줄만 살살살 표시하고, 그래, 여기 별 3개가 괜히 중요한 게 아닐 거야. 이렇게 하면서 한번 봤습니다. 그리고 3회차에는 그 중요한 개념이 계속 있잖아요. 그걸 위주로 하나둘씩 암기하면서 봤어요. 이렇게 형광펜을 한 번씩 칠하면서 그래, 이제 너 슬슬 내 걸로 만들게 하면서 3회독을 했고요. 4회독은 그 중요한 개념 위주로 이건 확실히 외운다. 확실히 외운다. 너 내 거야. 이러면서 또 형광펜이나 혹은 전 그냥 연필로 썼거든요. 연필로 한 번씩 더 이렇게 동그라미를 하거나 별표를 하거나 하면서 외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5번째는 진짜 이제 봤잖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개념은 이제 실전 시험에서 간단하게 서술 가능할 정도로 외우자 하면서 읽었습니다. 네. 그렇게 해가지고 총 5번을 봤고요. 이렇게 또 정립한 개념을 토대로 병행해가지고 실전 모의고사 교수님 걸 풀면서 실전 감각을 기르려고 노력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또 읽다 보면 처음에는 잘 안 들어오실 거예요. 아니, 되게 양이 많은데 뭘 봐야 되는 거야. 물론 별 3개 이렇게 교수님께서 해주셨지만 뭐가 중요한지 잘 모르겠어. 뭐래 이걸 다 외워야 되는 거야? 이렇게 부담을 느끼실 수 있어요. 하지만 시간이 약입니다. 5번을 보면 어느 순간 제가 알려고 하지 않아도 머릿속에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이때 도움이 됐던 게 김기영 강사님께서 그 청킹으로 해가지고 조금 어렵게 하는 어려운 단어들을 좀 쪽쪽쪽쪽 이렇게 뽑아가지고 알려주셨잖아요.
뭐가 있을까요? 뭐가 있을까요? 잠시만요. 뭐 이렇게 뭐 SWOT 전략이나 그 매치 이런 데서 아니요. <laughs> 맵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에서 뭐 조파, 비전, 사전. 처음에는 뭔지 몰랐어요. 왜 이렇게 하지? 했더니 어느 순간 5번 보니까 조파, 비전, 사전. 그래. 뭐 조직화, 파트너십, 비전 제시 이렇게 하면서 어느 순간 저도 그렇게 외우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강사님이 최대한 그 chunking을 하는 게 그 부분을 최대한 암기를 편하게 하려고 만든 가장 효율적인 학습 방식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chunking 해주시는 부분에 동그랗게 표시해놓고 그걸 위주로 외우시면 도움이 되십니다. 그리고 이제 한 5회독 하면 이제 시험을 얼마 안 앞두고 5회독 하면 뭔가 이 부분에서 나올 것 같은데? 약간 이 부분에서 좀 나올 것 같은데? 하면 그게 나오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모성간호는 작년에는 막 그 레오폴드의 그게 나왔거든요. 태아 진단 그게. 근데 거기 약간 저는 원래 조금 모성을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이어서 아 이랬는데 한번 읽어보면서 뭔가 여기가 좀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설마 나오겠어? 하면서 그 태위, 태세, 선진부 이런 걸 그냥 외웠거든요. 그 시험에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은 다 지금 유능한 그런 존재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감을 믿으세요. 그때 되면 이제 그 감이 아주 예리하게 발휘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신을 믿고 약간 이거 나올 것 같다 하면 외우세요. 그러면 좋은 결과가 있으신 겁니다. 네, 그렇게 했고요. 물론 이제 시험을 준비하면서 많이 힘드실 수도 있으세요. 지치시거나. 그럴 때마다 저는 계속 공부를 하기보다는 약간 리프레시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그래서 계속 공부하려고 달리는 것보다는 중간중간 그냥 아예 오늘은 진짜 아니다 하면 하루 쉬는 날로 정해가지고 그날 그 맛있는 음식을 먹거나 또 늦잠을 자거나 하면서 휴식 시간을 보내면서 적절하게 스트레스 관리를 했습니다. 이 때문에 후반부에도 지치지 않고 계속해서 잘 이렇게 이어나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신만의 그런 스트레스 관리법을 하나씩 가져가지고 계속해서 달릴 수 있는 원동력으로 삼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또 개인적으로 저는 되게 한 게 맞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공부 중간 휴식 시간이나 식사 시간에 그 무한도전 아시나요? 무한도전 그 유튜브에 5분이나 10분 짧게 올라온 영상이 있거든요. 그냥 그거 보면서 하하하하 하면서 웃으면서 그렇게 좀 엔돌핀? 엔돌핀 맞나요? 엔돌핀을 좀 머릿속에 돌게 했어요. 그러니까 좀 행복해지더라고요. 이제 단순해서 그런지 몰라도 약간 웃는 시간을 가지세요. 지금 다 웃으시나요? 네, 네, 좋아요, 좋아요. 한 번씩 웃으세요. 웃으면 복이 옵니다. 진짜입니다. 접니다, 저. 웃으니까 복이 왔어요. 합격이라는 복이 왔어요. 네, 다 웃으세요. 하면서 웃으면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 또 한편으로는 체력 관리를 하셔야 돼요.
1년을 두고 시험을 준비하기 때문에 꾸준한 체력 관리를 해가지고 후반부에 지치지 않을 수 있도록 노력해야 돼요. 근데 막 따로 시간 내서 하는 게 부담스러우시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냥 공부하시다가 중간중간 일어나셔서 이렇게 스트레칭을 간단하게 하시거나 이제 주무시기 전에 그냥 그 땅끄부부 같이 유튜브에 이렇게 간단하게 한 5분이나 10분 운동 하시는 게 있거든요. 그걸 하면서 몸을 움직이시면서 체력 관리를 하시면 중요합니다. 네. 그리고 제가 하나 알려드리고 싶은데 여기 한번 이거 책 다 들어보시겠어요? 새 책? 제가 얼마나 회독했는지를 알 수 있는 게 바로 여기 이 부분이 지금 선생님들 좀 새 거 같으신가요? 새 거 같으시죠? 근데 계속 회독을 하다 보면 이렇게 좀 때가 타고 꼬질꼬질해져요. 그러면 전 이걸 보면서 뭔가 쾌감을 느꼈어요. 아, 내가 이만큼 이 책을 이렇게 좀 더러워질 정도로 계속 봤구나. 밥 먹듯이 봤구나. 그럼 그만큼 내 머릿속에 남아있겠지, 지식이. 그러면 좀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교재가 진짜 좋거든요. 제가 뭐 다른 교재를 본 건 아닌데 교재가 진짜 중요한 거 위주로 되었기 때문에 그냥 강사님의 교재를 보면서 믿으세요. 그냥 <laughs> 교재가 진짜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교재만 보면 공부하셔도 웬만한 중요한 개념은 다 잡고 있을 수 있으니까 네, 교재가 좋습니다. 네, 교과서 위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간단하게 전달드리면 1년이라는 시간 동안 방대한 양의 지식을 쌓는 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공부하는 중간중간 지치거나 또 나는 왜 암기가 다른 사람보다 안 되지? 좀 뒤처진 것 같지? 시험 얼마 안 남았는데 어떡하지? 이런 생각 당연히 드실 수 있어요. 그럴 때마다 스스로 그냥 마인드 컨트롤 하세요. 아, 내가 당연히 공부를 지금 하고 있으니까 불안할 수 있지. 난 합격을 해야 되잖아. 이러시면서 마인드 컨트롤을 하시고 나는 미래, 머지않은 미래에 어떤 보건교사가 되어 있을지 생각하고 떠올리세요. 저 같은 경우는 약간 학생들에게 있어서 좀 즐거움과 좀 웃음을 주는 보건교사가 되고 싶다 하고 생각하면서 그렇게 좀 마음을 다잡으면서 좀 공부를 하려고 했던 것 같거든요. 네, 그렇게 스스로 어떤 보건교사가 되고 싶은지 청사진이라 해야 되나요? 이미지 심상화를 하세요. 그리고 계속 생각하면서 천천히 다시 일어나서 달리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을 믿으면서 꾸준하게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한다면 어느 순간 합격은 여러분께 가까워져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힘내세요. 화이팅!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같이 외칠 수 있나요? 그냥 간단하게 <laughs> 제가 교생 때도 이거 학생들한테 이렇게 맨날 한 구호가 있거든요. 구호 외치기? 수업 시간 전에. 근데 학생들이 그때가 시험 기간이어가지고 교생 실습 때 제가 이렇게 구호를 외치게 하니까 되게 은근 도움이 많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선생님들도 같이 한번 외치거나 하면 이제 집에 가서도 가끔씩 이렇게 힘들 때 외치면 말의 힘이 아주 커요. 그러니까 외쳐보세요. 제가 그러니까 오른손을 이렇게 한번 들어주시고 나는 할 수 있다. 그리고 왼손도 함께 들어주시면서 너도 할 수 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함께 하시면서 우리 모두 할 수 있다 하면서 끝내겠습니다. 네, 하겠습니다. 그러면 나는 할 수 있다. 너도 할 수 있다. 우리 모두 할 수 있다. 감사합니다.